안녕하세요. 쇼호스트 하여사입니다. 여러분, 익숙한 이곳 하라체어에 왔습니다. 대한민국이여 건강하라. 대한민국이여 안개하라. 대한민국이여 효도하라. 어르신들이 많이 힘들잖아요. 그리고 허리를 많이 썼고 어르신들한테는 이렇게 엉덩이가 분리되어 있는 하라체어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 앉아보셔야 달라집니다. 자, 많은 의자들이 있는데 지금 외국으로 수출하려고 많은 지금 바이어들이 여기 와 계십니다. 아, 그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 사람 인체는 엉덩이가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라체어 김선환 대표님이 만들어 주셨고요. 한번 저를 따라와 주실래요? 자, 특히 이제 컴퓨터 많이 하는 분들, 공부 많이 하고 오랫동안 사무실에 앉아 있는 분들 앉아보면 다릅니다. 자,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편안히 앉아서 다섯, 여섯 시간 공부하셔도 전혀 힘들지 않고, 자, 색깔은 여러 가지 있고요. 기능도 여러 가지가 있고, 모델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거에 앉으시면 됩니다. 한번 여기 따라하세요. 다 다르죠? 지금 이거는 대한민국에서보다는 유럽 쪽에 수출을 많이 했고, 유럽에서 굉장히 고가의 의자로 팔리고 있는 아주 정직한 의자입니다. 하라, 하라, 건강하라. 여러분, 우리 굉장히 도움을 주는 이 의자 여러분께 강추합니다. 지금 보기에는 이게 무슨 의자가 이럴까 생각되시죠? 앉으면 예, 엉덩이가 편하고 특히 허리, 여기 허리 받침 있잖아요. 이게 무슨 뼈냐 여러분 아시죠? 여기 요추, 요추 맞나요? 대, 네, 대표님 요추, 요추를 받쳐주기 때문에 하루 종일 앉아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네네네, 요즘. 예.
여러분께 하라체어 권해드립니다. 하라체어.